我每天每天回家第一个听到的是，卢伊安，阿丽安，<哇>你真的是这样的，卢伊安，卢伊安，啊，丽莎、so.，抱抱、so.，我来了，抱我来了。咖啡为什么只可以热的？ about it 어떻게 해요 저만 있는데요 t t 그 t d s 분 그거 h u m 안 돼? Toya, 면 제가 더 열심히 공부할게요. Manelio. 퐁퐁퐁퐁뽕뽕뽕뽕 pong, p g o n g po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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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o n 기0년째만 해야되겠다 진짜 째 4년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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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년 Power 有勇气，很聪明。 어! 어! 에이씨들끼리의 네, 신호 네. 해결이다 여기서 뭐? 되게 긴장되네요 15분 안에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까? 네. 자 시간이 없습니다 네. 양 팀이 다초조한 입장입니다 이제 개를 사용을 못하네요 시간이 오버됐기 때문에 네. 네. 네.

Did you draw that? it? Wally is s o It looks so fake. i <laughs> 아, 미안해 아아 나... 아, 원래 있었 o u n g I'm y o u n 원래. 아 young. I'm young. I'm young. I'm young. I'm young. I'm young. I'm young. I don't wanna come down from your love. We'll get lost together, let me fall. 안녕하세요. 칩초 안에 여러분의 마음을 잡겠다고 합니다. <웃음> <웃음> 다시 해야 돼. 다시 해야 돼. 전안얘기 안녕하세요. 칩초 안에 여러분의 마음을 서로 잡겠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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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입니다 <laughs> To express myself with a myriad of colors nectar give me that give me